배우 주현영이 거침없는 활약으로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 스크린을 넘어 라디오와 유튜브까지 다방면에서 올라운더로 자리매김한 그의 행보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는 공포영화 개기열차로 처음 공포 장르에 도전하며 새로운 연기 변신을 선보였다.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에 초청돼 국내외 영화 팬들과 교감하며 열정적인 행보를 이어갔다. 여기에 멈추지 않고 주현영은 주연작 악마가 이사왔다와 단골식당 두 편으로 극장가의 출격 준비를 마쳤다. 공포에서 따뜻한 힐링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그의 연기 스펙트럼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주현영은 연기에 이어 라디오에서도 성공적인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SBS 파워 FM 12시엔 주현영이 메인 DJ로 활약하며 청취자들의 점심시간을 유쾌하고 따뜻하게 책임지고 있는 것. 그는 특유의 재치있는 입담과 진심 어린 소통으로 청취자들을 사로잡았고 그 결과 한국리서치 2024년 4라운드 라디오 청취율 조사에서 동시간대 1위를 기록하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청취자들은 주현영을 인간 비타민이라 부르며 그의 진행 스타일에 큰 호응을 보내고 있다. 사연마다 진심을 담은 응원과 위로를 건네는 모습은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며 라디오에서도 그의 마법 같은 매력을 증명했다.